네, 내년부터 온실가스 배출권 거래제가 시행되는데요. 환경운동연합과 녹색연합을 포함해서 43개 단체로 구성된 에너지 시민회의가 그 배출권 거래제 시행과 관련해서 최경환 경제부총리를 직무유기 혐의로 검찰에 고발하고 감사원 감사를 또 청구했습니다. 어떤 이유 때문인지 환경운동연합 에너지기후팀의 양이원영 처장 연결해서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네, 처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많은 분들이 좀 알고 계시긴 합니다만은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요.
네.
온실가스 배출권 거래제 좀 소개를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배출권 거래제는 우리가 온실가스를 감축하기로 이제 세계와 약속을 하고 나서 각 부문별로 산업, 가정, 상업 이런 부문별로 얼만큼 감축할 건지를 결정을 했습니다.
네. 예.
그중에서 산업 부문에서 기업들이죠. 기업들이 그 감축하기로 결정을 하고 난 다음에는 상위 500개 기업 정도 됩니다. 한 연간 2만 5천 톤의 이산화탄소 톤을 배출하는 기업들을 대상으로 일정량의 할당량을 이제 주게 되고요.
네.
그 할당량을 주고 그 할당량을 목표 달성하지 못하면은 그만큼을 다른 데서 사와야 돼요. 배출권을. 그러니까 온실가스를 배출하는 권리를 시장에 가서 사오게 되는 거죠.
네. 네.
만약에 여기서 더 많이 감축을 하게 되면 자신이 배출권이 생겨서 감축을 못한 기업에게 팔 수 있게 되는 거고요.
네, 네.
그래서 온실가스를 시장 가서 제품처럼 상품처럼 서로 주고 사고 팔게 하는 그런 제도가 배출권 거래제입니다.
네, 우리나라의 온실가스 배출량이나 증가율은 좀 어느 정도입니까?
우리나라가 굉장히 높습니다.
예.
그 전 세계에서 배출량 증가율은 3위이고요.
네.
그리고 OECD 국가에서는 1위입니다.
OECD에서 1위라고요?
네네, 증가율이 1위이고요.
네.
그리고 총량으로 치면은 세계 7위입니다.
그렇군요.
네.
우리나라는 이미 온실가스 에너지 목표 관리제라는 어떤 의무 감축 제도를 지금 시행하고 있죠?
네네. 네네. 에너지 목표관리제하고 그걸 통해서 이제 온실가스 목표관리제를 하고 있는 건데요.
네네.
근데 그건 배출권 거래제를 하기 전에 이제 초기에 각 기업들이 어느 정도 에너지를 쓰고 있고 어느 정도 온실가스를 배출하는지를 사실 이렇게 데이터를 축적하기 위한 사전 작업이라고 볼 수 있고요.
네.
그리고 그 목표관리제를 하던 기업들 중에서 상위 500개 기업만 이제 배출권 관리제를 하게 되는 거고 나머지 기업은 그냥 목표관리제를 계속 하는 거죠. 근데 목표관리제는 사실 벌금이라든지 그러니까 그걸 달성하지 못했을 경우에 굉장히 낮습니다. 뭐 300만 원 최고 이렇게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요.
네.
그 정도로 범칙금이 낮기 때문에 강제력이 좀 약한 편이죠. 오히려 이제 워밍업 차원에서 그렇게 했다고 보는 거고, 그리고 중소기업 정도가 지금도 계속 하고 있는 거고 내년부터는 온실가스를 많이 배출하는 상위 500개 기업은 배출권 거래제로 넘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상위 500개 기업의 배출권 거래제는 내년부터 넘어가는 겁니까?
네, 그렇죠.
네. 근데 최경환 경제부총리를 직무유기 혐의로 검찰에 고발하고요. 지금 감사원에 감사를 청구했습니다.
네. 네네.
이유가 뭔가요?
이 온실가스 배출권 거래제는 행정부의 계획일 뿐만이 아니라 이명박 대통령께서 2009년에 전 세계에 천명을 한 행정부의 계획일 뿐만 아니라 이걸 국회에서 법으로 정했습니다.
네네.
법으로 정한 계획이죠. 우리가 뭐 에너지 기본계획, 뭐 전략수급 기본계획 이런 것들은 국회 법으로 정하지는 않고 행정부에서 자체 계획으로 가지고 있어요.
네.
근데 온실가스 배출권 거래제는 온실가스 배출권의 할당 및 거래에 관한 법률이라는 법률로 시행 계획이 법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제1차 처음으로 일기 계획이라고 그러는데 2015년부터 17년까지 하도록 법으로 명시가 되어 있고 그리고 그게 시행하기 6개월 전, 6개월 전이라고 하면 6월 30일이죠.
네네. 네.
6월 30일까지 구체적인 배출권 할당 계획을 수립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고요.
그러니까 그걸 안 하겠다는 겁니까?
안 하겠다고 말은 하는데 어쨌든 안 했죠. 그래서 이미 법을 어겼습니다. 그리고 또 한 번은 7월 31일까지 배출권 할당 지정업체 기업들이 있습니다.
네.
기업을 지정하고 그다음에 그걸 고시를 해야 돼요. 법적 고시.
예.
이게 7월 31일인데 그것도 법정 기한을 지금 어긴 상태입니다.
네, 그렇군요. 지금 기업들 같은 경우는 정부의 그 감축량 목표치에 맞추려면 당장 내년부터 이제 수천만 톤씩 이렇게 해마다 온실가스 배출량을 줄여야 하는데 관련 시설 투자가 필요하니까 준비할 시간적인 여유를 달라.
네.
이런 호소고요. 지금 정부는 이제 시행을 하되 부담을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가닥을 좀 잡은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은 기업들의 호소와 정부 방침이 좀 잘못돼 있는 거 아닌가요?
네. 네. 기업들의 호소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잘못 알려져 있는데요.
예.
그러니까 준비를 위한다고 말씀을 하시는데 이 얘기는 2009년 온실가스 감축을 발표할 때 그때부터 어떤 수단을 써서 우리가 온실가스를 감축할 것인지를 사회적으로 논의를 했고 기업분들하고도 같이 논의를 했고요.
네.
그래서 원래 2013년 작년에 시행이 되기로 되어 있었습니다.
네. 네.
그런데 이제 기업에서 이제 준비가 부족하다고 얘기를 해서 그래서 2년을 더 늦춘 거예요.
예.
우리가 2020년, 그러니까 앞으로 5년 정도밖에 안 남아 있는데 2020년까지 달성해야 될 목표가 있습니다. 그 목표를 사실 2013년부터 시작을 했으면 기업들의 부담이 덜했을 거예요. 준비 기간이 시행 기간이 길었기 때문에. 근데 그거를 더 압축해서 2015년으로 갔기 때문에 더 부담이 생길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준비가 부족했다는 이유로 2년 미룬 거예요.
네네.
근데 미뤘는데 지금 와서 또 준비가 부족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그동안 합의해서 시행하기로 얘기를 했고 비율 산정부터 할당 이런 모든 얘기들을 다 같이 해왔는데 이제 또 준비가 부족하다 그 얘기를 하면 그렇게 또 언론에 알려지면 정말 이게 급하게 지금 했나 보다 이렇게 잘못 오해하게 되는 거죠.
네.
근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고 이미 미룬 거고 그리고 이것도 지금 할당량을 좀 늘렸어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네.
과거보다.
예, 예.
사실 할당량을 늘리게 되면 이제 대기업들이 특혜를 받는 거고 아까 상위 500개 기업들이 대부분 대기업들이죠. 그럼 중소기업들이 그 피해를 받는 겁니다. 왜냐하면 산업 부분에서는 할당량이 정해져 있고 그리고 감축 비율이 딱 정해져 있어요.
네. 그러니까 자기에게 할당된 거는 해야 되는데, 그걸 안 하게 되면은 이제 중소기업으로 그게 넘어가게 돼서.
네네. 넘어가고 만약에 중소기업 못하면은 다른 부문으로 넘어가죠.
네.
가정으로 넘어가고 수공으로 넘어가고 그렇게 되는 거죠.
아, 그렇군요.
근데 사실 처음부터 산업 쪽이 좀 혜택을 받았다고 보는데요. 전체 온실가스 배출량의 81.4%가 이거 온실가스 다량 배출 기업에 해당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상위 500개는 몇 개 안 되는 것 같죠. 근데 이 500개가 우리나라 전체 온실가스 배출의 81.4% 차지니까 어마어마한 거죠.
네. 네.
근데
그러니까 그걸 떠안을 수도 있다는 건데요. 국민과 중소기업들이.
네, 그렇죠. 근데 그거를 근데 우리가 30% 감축률을 얘기할 때 18%만 산업계에다 줬어요.
네네.
그러니까 사실 감축률도 되게 완화시켜준 거죠. 그리고 네, 그렇죠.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예.
배출권 거래 가격 상한선을 지금 톤당 10,000원으로 이렇게 통제하기로 했다. 이런 언론 보도가 있었는데 이게 사실인가요?
네네. 10만 원으로, 그러니까 그 거래 가격이라기보다 예, 범칙금이라고 하는 그 만약 하지 않았을 경우 과징금 같은 거죠.
네.
그랬을 때 이제 상한선은 10만 원으로 되어 있는데 그건 1만 원으로 이렇게 낮춰달라고 산업계에서 계속 요구하고 있는 겁니다.
네.
예, 예.
지금 배출권 거래제 비용과 어떤 편익을 둘러싸고 좀 논란이 좀 있는데요. 전경련에서는 좀 배출권 거래제가 시행이 되면 내년부터 이제 3년 동안 최대 이렇게 27조 5천억 원의 추가 비용이 발생한다는 거고요.
예.
또 이게 사실이라면 이제 막대한 어떤 비용 부담을 좀 기업들이 치러야 하는 그런 셈인데 이 부분은 좀 어떻게 보세요?
예. 이거는 기업들이 줄여야 되는 온실가스 감축량을 단순하게 과징금, 아까 제가 줄이지 못하면 과징금을 내야 된다 그랬잖아요.
예.
그 최고 비용으로 이렇게 단순하게 곱해서 계산이 나온 거예요.
네네.
근데 모든 기업들이 다 온실가스 배출량 그거를 줄이는 걸 하지 않았을 거라는 전제도 현실적이지 않고, 그리고 과징금의 최고위, 그러니까 가장 비싼 비용을 그걸 단순히 곱하는 것도 맞지 않죠.
네. 예, 예.
우리가 어떤 벌칙금을 낼 때 항상 최상한선을 가지고 하진 않지 않습니까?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27조 5천억 원은 비현실적인 가정으로 이렇게 좀 부풀려서 낸 거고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는 거고요.
네네.
그리고 그 경제단체에서 이제 좀 말린 소리를 하는데 실제로 개별 기업 얘기를 해보면 오래전부터 배출권 거래제를 통해서 온실가스 감축을 또 하나의 기회로 보고 준비를 해온 기업들이 있어요.
네네.
근데 그런 기업들은 사실은 아무 얘기를 하고 있지 않죠. 왜냐하면 어떤 기업은 준비하지 않은 기업 같은 경우 힘들다고 막 얘기를 하는데 옆에서 우린 다 준비했는데 이렇게 얘기할 수 없잖아요.
예, 예. 그런 차이가 있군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그 준비를 제대로 하지 않고 에너지 다 소비하는 기업들 일부의 그런 호소가 이렇게 부풀려져서 나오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네. 네, 알겠습니다. 좀 여러 가지 얘기를 좀 나눠보고 싶은데 시간이 다 돼서요. 오늘 여기까지만 좀 말씀을 일단 듣겠습니다.
네네.
좀 여러 가지 좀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은데요.
네네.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인터뷰를 추가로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네.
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환경운동연합 에너지기후팀의 양이원영 처장이었습니다.